안녕하세요, 조용갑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뵌 거는 발성법 10강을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이 10강은 이제 중급반으로 서서히 넘어가고 있는 그런 마지막 단계인데요. 특별한 소리, 예를 들면 이 기본적으로 1번부터 9강까지 쭉 해왔던 사람이 해왔다는, 잘했다는 전제 아래 이어서 가는 겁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는 특별한 소리, 어떻게 소리를 특별하게 만드는가, 여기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째로는 일단은 입 구강을 좀 더 과하게 연다. 과하게 열고 혀를 더 많이 내려주는 것. 큰 장소일수록 이 구강을 내려주느냐 안 내려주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좁은 공간에선 잘 모르지만 극장 소리들은 다 가수들은 이 목이 혀가 완전히 내려가 있고 이 구강을 정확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모든 걸 말을 해야 돼요. 그냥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열어놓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은 이 성대 부분을 좀 더 강렬하게 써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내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대한 내려주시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 훈련을 계속 반복하셔야 돼요. Recondita armonia e luceva le stelle. 이 소리를 내리는 거 안 내린 거. E luceva le stelle. 이게 보통 소리라 하면 특별한 소리는 이거죠. 내려줘서 E luceva le stelle, 여기는 내리고 어떻게 해요? 호흡은 위로 돌아야 되는 거예요. E luceva le stelle e doreggiava la terra. 이 소리도 나쁘지 않지만 좀 더 솔리스트적이고 좀 더 극장, 테아트랄레한 곡을 만들려면 이 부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자연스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계속 음을 내서 이것을 여는 게 아니고요. 이 연습은 소리를 안 내도 됩니다. 다 옥타브 다운을 시켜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예, 일단은 악보를 펴시고 소리를 내되 옥타브를 다 낮추셔서 가장 낮은 곡에서 편안한 곳에서 가사를 음정을 익혀서 노래를 하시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E luceva le stelle ed orleggiava la terra.
이게 비법이에요. 이 비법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를 여느냐 못 여느냐, 그래서 16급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예요. 바로 모든 16급의 가수들을 보면 다 이 부분을 철저하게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이 훈련을 계속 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소리가 달라지죠. 그래서 이 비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내리고 계속 가사부터 처음부터 계속 아침마다 무조건 일어나면 소리가 안 떠 있잖아요. 소리를 진성으로 낼 수 없으니까 무슨 노래든 다 이렇게 열어놓고 밑에 옥타브 밑으로 노래를 하시라. 다 모든 노래들을 다 이렇게.
La vita inferno all'infelice.
여기에서 중요한 것들은 가장 발음을 정확하게 하고 자연스럽게 하는 연습을 옥타브를 낮춰서 계속, 여기서 유튜브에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는 세월이 필요합니다. 세월이 생략돼 있어요. 이건 매일 마침 몇 달 동안 계속 연습을 해야 이 특별한 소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복하셔야 된다 이거죠. 이 한국 노래도 마찬가지고요. 한국 노래는 발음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정확하게 발음하고 정확하게 하려면 이것들을 정확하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나는 숲으로 가지 정산에 살으리라.
자, 두 번째 테크닉, 소리를 특별하게 만드는 건 호흡을 가지고 어떻게 하라고 했죠? 호흡을 가지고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부분 위에 마스케라를 울려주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좁게 모아서 울려주는 거는 효과가 없습니다. 계속 넓게, 마스케라를 넓게, 마스케라가 어디예요? 이 윗부분을 얘기합니다.
Mare mira, mare mira, mamia.
또 음이 올라가든 내려가고 길게 가든 이것을 계속 울려주는 연습. 그래서 이 비강을 계속 울려주셔야 돼요. 이 마스케라 이 부분이 잘 울려지도록. 그래서 이 훈련을 계속 이것도 옥타브를 굳이 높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소리를 계속 고음을 내다 보면 힘이 들고 지치고, 그래서 10시간이고 이렇게 계속 길게 성악은 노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타브를 낮춰서 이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가사를 잘 하고 마스케라 모든 소리에 다 이 마스케라가 울려지도록.
Forte desio.
자, 이때에 제가 좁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넓게 가고 그 다음에 계속 이 앞으로 모아지도록 부드럽게 울려지도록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엄청난 소리, 솔리스트의 그 독특한 최고의 여러분들의 매력적인 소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 하셔야 돼요. 한국말도 마찬가지고 한국곡도 마찬가지고 다 이 부분이 잘 울려지도록, 공간이 잘 울려지도록. 그래서 이 공간과 가장 중요한 거는 무조건 여기를 이렇게 울린다고 되는 게 아니고 넓게 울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최대한 힘을 빼고 호흡이 돌아서 이 공간, 위에 공간이 울려지도록 해 주셔야 돼요. 주의할 점은 거울을 보면서 항상 이 턱에, 목에 어딘가 힘이 들어가 있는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힘이 들어가면 나쁜 버릇이, 혼자 배울 때 나쁜 버릇이 생깁니다. 왜? 자기 자신을 볼 수 없으니까. 그리고 소리를 의식하다 보면 다른 데 긴장을 주게 되면서 나쁜 버릇이 생깁니다. 요즘 핸드폰 잘 나왔잖아요. 다시 녹음해서 다시 들어보고 이걸 반복해서 자기 혼자서 연습할 때는 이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 소리, 목을 내려서 성대를, 소리를 특별하게 만드는 법, 그 다음에 위에 올려서 마스케라, 이 마스케라를 올려서 올려줘야 되는데, 이게 동시에 되기 위해서는, 그리고 고음에서 이 부분이 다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호흡이 필요하죠. 그래서 실질적인 연습으로 배에서부터 <clears throat> 이 마스케라까지 올려주는 훈련은 이겁니다. 대신 목을 절대 쓰시면 안 되고요. 호흡이 올라와서 이 부분을 울리도록 이 짧게 위에 느낌은요, 아래 목이 아프다는 생각이 전혀 없어야 돼요. 만약 목이 칼칼하거나 깔아앉거나 목을 쓰고 있다, 이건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 빨리 더 위로 올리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이 마스케라는 한참 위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잘 울린다. 그러면 음역대를 좀 높이셔서 그 다음에 길게 가셔야 됩니다. 짧게 말고 길게 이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걸 하다 보면 또 주위에서 괴로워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소리가 이미 특별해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우, 소리 멋있다. 어우, 멋있는데, 대신 이 비법은 바로 보여주지 마시고 노래할 때 이게 적용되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독특한 소리를 만드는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좀 더 가게 되면 더 매력적인 소리를 만드는 테크닉을 여러분들에게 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테크닉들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계속 팔로우 하시고 계속 반복해서 훈련하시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성악가의 이상의 그런 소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악 혼자서 열심히 하는 걸 응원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성악가가 진정 매력적인 소리를 만들어가는 때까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